무당거미. 이것은 무당거미입니다. 여기는 한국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입니다. 이것은 무당거미 암컷입니다. Female.
많이 컸지요?
<laughs> 네네, 무당거미 찍고 있어요. 거미. 이거 유튜브 올리는 거야. 유튜브.
어.
거미줄. 여기 보세요. 낙엽도 걸리고 먹이도 걸리고요. 거미줄. 이거는 거미 먹이입니다. Spider's food. Spider 먹는 거예요. Spider's food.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으로 가서 무당거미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앵두나무 밑에 숨어 있는 거예요. 사진 찍으니까 몰래 몰래 숨어 있어요. 앵두나무 밑으로 가서 숨어 있는 겁니다. <laughs> 지금 계속 찍고 있으니까 지금 앵두나무 밑으로 숨어 있는 거예요. 거미가 위험하니까 숨어 있어요. 앵두나무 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찾아냈습니다. <laughs> 어디 갔나 하고. 무당거미 어디 갔나 어디 갔나. 여기 앵두나무 밑에 잎 밑으로 숨어 있습니다. 그래도 찾아냈습니다. 이거는 무당거미 암컷입니다. Female, female. 여기는 한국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입니다. 무당거미가 앵두나무 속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아는지 몰라요. 도망가는데 저 속으로 속으로 도망도 잘 갑니다. <laughs> 도망갔습니다. 무당거미가 앵두나무 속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래도 알아서 찾아서 찍었습니다. <laughs> 끝, 끝.